<clears throat> 자, 오늘은 제가 산소 캡슐 들어가는 걸 할 건데요. 요즘 몸에 좀 독소가 쩔어 있어요. 그 뭐냐면은 제가 수영장에서 이제 일도 하고 수영도 하다 보니까 몸에 <clears throat> 독소가 좀 쩔어요. 예, 그래서 그 독소를 좀 제거하러 가겠습니다. 그 독소를 제거한다기보단 피로를 좀 풀러 가는 거죠. 피로를 풀러 가는 건데, 일단은 이 위치를 좀 알려드릴 거예요. 위치는 신설동역 사 번 출구. 사 번 출구. 일단 여기서 직진을 하시면 돼요. 직진. 직진을 하시면은 여기 호텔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호텔이 있고요. 음. 음. 산소 들어갑니다. 레디선. 어우, 깜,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귀가 굉장히 먹먹해요. 예, 코를 막고 equalizing을 한번 해줘야 돼요. 음. <coughs> 네, 귀가 되게 먹먹합니다. 예, 그래서 예, 이 equalizing을 해주면은 괜찮아요. 이제 산소가 들어오고 있어요. 소리가 들릴 거예요. 심호흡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산소를 많이 마셔야 되니까. 비싼 돈 내고 마시는 거니까 많이 마셔야 돼요. 저는 호흡법을 이렇게 할 거예요. 입으로 마시고 코로 뱉을 거예요.
산소 다 들어갔는데 귀 괜찮으시죠?
예, 귀 괜찮습니다.
네.
제가 수영할 때 귀가 안 좋죠? 이거는 뭐 괜찮아요. 예. 아, 좋아요. 이제 어두워질 겁니다. 자, 지금 어둡지만은 플래시를 켜서 밝게 만들 거예요. 자, 이 내부는 이렇습니다. 우주 탐험 것 같죠? 내부는 이렇고요, 대충. 예, 제 얼굴이고요. <laughs> 예, 못생기, 못생겨 보일 수도 있어요. 예, 저 못생긴 거 알아서 괜찮습니다. 보면 이렇게 막혀 있고요. 이거 이제, 이제 불빛 안 들어오게 담요로 덮어놓, 덮어놨고요. 예, 이렇게 전 이제 사, 한번 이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좀 피곤해요. 오늘 애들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 말을 좀 많이 했는데, 자, 지금 좀 피곤한 상태니까 잠을 조금 쪽잠을 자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드디어 산소 이제 그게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한 사, 삼십 분에서 사십 분 한 것 같은데요. 제가 비염이 있는지 코가 막히네요. 이제 열리겠습니다. 그래도 되게 뭔가 상쾌한 기분이에요. 이렇게 남아있는 산소를 빨리 다 마셔야 됩니다. 캡슐 안에 들어갔다가 이제 나왔는데 어, 굉장히 이제 나른하네요. 얼른 집 가서 자야겠어요. 아우, 피곤해요. 가서 자서 좀 쉬어야겠네요. 뭐 되게 뭐 되게 가벼운 느낌이에요. 보시면 우차 우차 이렇게 가벼운 느낌이네요. 진짜 레알 몸 가벼워요. 진짜 진짜 가벼워요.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가벼워요. 한번 체험을 해볼만 합니다. 지금 몸도 가벼우니까 다이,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먹고 있어요 지금. 근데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몸이 가벼워졌으니까. 예. 아, 시원해요. 이게 뭐냐면 멜론 쉐이크예요. 쉐이크. 쉐이키 쉐이키. 멜론 쉐이크.